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쏭줌마. 이쪽은 저의 먹방 도우미
준댕이냐? 어, 준댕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어, 구독자 중 한, 구독자분 중 한 분의 요청이 있기도 하고 그래서 재미삼아서 번외편으로 기욱이를 재우고 몰래 햄버거 세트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어, 기욱이는 내일 뭐 그 해피밀 세트를 사주던지 더 맛있는 거 사줄 테니까 어, 또 너무 심각하게 보시면서 어, 애기 놔두고 맛있는 거 먹는다고 화내지 마시고 그냥 재미삼아서 봐주세요. 그래서 어, 오늘은 구독자분 중 김파이어TV, 새둥이, 와우요, 바다tv, 려진, 유서현, 민주, 우단내 아이디는 김보경님의 요청이 있었던 햄버거 세트를 먹어볼 거고요. 저는 에그불고기 버거 세트에 킬바사 소세지를 넣어서 먹을 거고요. 준댕이는 칠월 십육일까지 맥도날드에서 어, 한정 판매하고 있는 천구십오 해쉬브라운버거 세트를 먹어볼 거예요. 그리고 어, 치즈 스틱 네 조각도 추가했어요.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치즈 스틱 먼저 드셔야 돼요.
치즈 스틱.
기욱이를 재우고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계속 카메라 쳐다보고 먹어야 돼?
편한 대로 먹어.
근데 감자튀김이 배달 와가지고 좀 눅눅해졌어. 근데 가끔 기욱이 재우고 이렇게 하는 것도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소세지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진짜 저 킬바사 소세지는 그 마트에 팔아요 요즘에. 킬바사 소세지는 진짜 꼭 사, 사서 드셔보세요. 전 진짜 맛있어요.
너무 커서 햄버거에 통째로 안 들어가서 잘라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잘라야 되나? 어떡하지?
한 번 더 잘라. 그리고 자른 거는 나를 줘.
아, 이거 반 드세요.
어, 진짜 맛있어요. 킬바사 소세지는 진짜 소세지계 진짜 진리 진리. 진짜 맛있어요.
너무 크다. 소세지가 자꾸 가생이로 굴러나와서 한 조각만 넣어 먹을게요.
맛있어요? 맛있긴 한가 보네요. 저는 킬바사 소세지를 조금 더 먹고.
한정판 햄버거 리뷰해주시는 것도 중요하니까 햄버거 드세요. 네. 궁금해하실 거예요. 칠월 십육일까지만 팔거든요.
저희가 원래 햄버거를 진짜 좋아해요. 기욱이도 어, 맥도날드를 진짜 사랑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햄버거는 자주 먹어요. 자, 저는 한정판 해시브라운 한번 먹어볼게요. 언, 언박싱은 아니고,
언박싱.
언박싱은 아니잖아 이게. 언 포장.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자꾸 빠져나와서 그냥 햄버거 한 입, 소시지 한 입 먹을게요.
이 안에 해시 브라운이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해시 브라운이겠지.
한번 보여드려.
보였어. 보이시나요?
이 한정판이 왜 나온 거냐면 햄버거에 해시 브라운을 넣어서 먹으면 맛있다고 해시 브라운을 따로 주문해서 햄버거 속에 넣어서 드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정판으로 해시 브라운 넣은 일구오오 버거가 나온 거예요.
먹어볼게요. 먹어보겠습니다.
왜 한정판 해시 브라운이 나왔는지 알 것 같네요. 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뭐 다른 데도 마찬가지겠지만 그 맥도날드가 유독 이제 한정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일단 출시를 해서 사람들의 반응을 보고 좀 반응이 좋으면은 정식 정규 메뉴로 이렇게 등록을 하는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어, 정식 메뉴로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맛있네요. 왜 웃어요, 근데?
나도 다음엔 이거 먹어볼게.
음, 나랑 바꿔먹자. 나는 솔직히 기름마상 소세지가 너무 좋아.
여기 있잖아.
알았어. 어, 근데 진짜 맛있어요. 어, 이, 이 해시 브라운이 어, 들어있어서 진짜 햄버거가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기욱이는 진짜 음, 잠들고 나서 이제 뭐 한 두 시, 두 시까지? 두 시까지는 진짜 업어가도 모를 정도로 <laughs> 되게 곤히 자요. 어, 밤에 먹는 햄버거도 되게 맛있네요.
이런 게 야식이지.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이십 분이거든요. 열두 시 이십 분. 근데 이거 언제 먹고서는 또 어떻게 소화시켜놓고 자냐? 큰일 났다.
나는 혼자 촬영할 때 맨날 이 시간에 촬영하고 잤어.
킬바사 소시지를 한 입 먹어야겠어요. 맛있어요.
우리 나중에 막 족발, 라면 이런 거 해도 좋을 것 같아. 기욱이 재우고.
뭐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뭐 뭐든 못 먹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제가 또 나올 거예요. <laughs> 원래 그 고기방망이 이후로 안 나오려고 했거든요. 근데 오늘 특별히 기욱이를 재우고선 햄버거 먹방을 한다기에 제가 한번 출연 욕심을 내봤어요.
원래 신랑이 저보다 카메라 욕심 더 많아요. 사실 저는 먹는 거 좋아해서 먹방하게 된 거지만 카메라 이런 거는 전혀 욕심 없었는데 신랑은 원래 가수도 꿈이었어요.
옛날 얘기예요.
우리가 너무 시끄러운가 봐요.
제가 여자치고 좀 잘 먹는 편이잖아요. 아주 대식가는 아니지만. 근데 사실 제가 먹는 거를 원래 좋아하긴 하지만 이 정도로 잘 먹진 않았거든요. 근데 신랑이랑 연애하고 결혼하면서 신랑 따라서 먹다가 이렇게 잘 먹게 됐어요. 원래 신랑이 저보다 엄청 훨씬 훨씬 잘 먹어요.
예전에 제가 그 십 대 후반 이십 대 때 만약에 이런 먹방이 유행하고 그리고 유튜브가 굉장히 활성화되고 그런 시절이었다면은 저도 아마 먹방을 해서 지금쯤 아마 백만 원 찍지 않았을까.
신랑이 이십 대였을 때 아마 유튜브가 유행했었던 신랑이 먹방 시작했다면 그때는 어, 아마 유명하신 밴쯔님 급이에요. 밴쯔님. 지금은 그만큼 못 먹어요. 맛있어 그거.
음, 맛있어.
베, 베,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랑 뭐가 더 맛있어?
음. 제가 진짜 맥도날드에서 그 베토디 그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맥도날드에서 햄버거 먹으면 그거밖에 안 시켜요. 근데 두 개가 좀 서로 장단점이 있기는 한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뭐가 더 맛있냐고.
서로 장단점이 있어.
사실대로 말해도 돼.
베토디는 약간 이제 토마토가 이제 크게 들어있어서
나 다음에 또 햄버거를 먹으면 뭐 시켜 먹었어?
만약에 이게 있으면은 이거 먹어보고 싶어 또. 괜찮아요 진짜.
신랑이 이렇게 말하면 진짜 맛있는 거.
음, 베토디와는 좀 다른 맛이고 맛있어요. 어쨌든 맛있고. 근데 굳이 세트로 시킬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안에 감자 그 해시 브라운이 들어있기 때문에 해시 브라운이 감자잖아. 그래서
근데 세트 시키면 콜라가 안 나오잖아.
아, 콜라를 따로 시키면 되지.
따로 시키는 게 더 비싸, 세트 가격보다.
네. 근데 개인적으로 진짜 킬바사 소세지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근데 킬바사 소세지를 햄버거랑 같이 먹는 거 맛있는데 햄버거 안에 넣어서 먹지는 마세요. 자꾸 굴러떨어져서 햄버거도 다 망가지고 다 난리 났어요. 그냥 햄버거 한 입, 소세지 한 입 요렇게 드세요. 이제 인사할까요, 우리?
네. 아주 맛있게 잘 먹었어요.
오늘 구독자분 중 한 분의 아이디어로
다시 다시 이렇게 가까이 대고 이렇게.
오늘 구독자분 중 한 분의 아이디어로 어, 재미있게 촬영해봐서 좋았고요. 저희가 이제 이렇게 어, 이제 평일에 하는 식으로 맨날 똑같이 올리는 거는 좀 지겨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주말에는 이렇게 좀 색다르게 번외편을 많이 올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어, 뭐 우기 재우고 몰래 먹는 것도 좋고 여러가지 재밌는 아이디어 많이 생각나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가 참고해서 촬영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옆에서 어, 많이 도와줄 테니까 어, 많은 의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음, 영상이 재미있어서 어, 많이 시청을 해주시면은 제가 또 나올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저를 보고 싶으시면.
아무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